구독자와 함께 성장하는 몸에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어렵게 낙찰을 받았지만 매각 대금을 납부할 수 없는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에 있는 아파트이고, 아, 입찰자가 무려 마흔여섯 명이나 왔습니다. 그, 감정가는 십육억대고 낙찰 금액은 십억대입니다. 아, 감정가 대비 육십칠 퍼센트 낙찰이 되어서 아주 괜찮은 금액에 낙찰이 되었지만, 아, 매각 대금을 납부할 수 없습니다. 아, 매각 허가 결정까지도 났지만 허가 결정이 확정되기 전에 경매 절차가 일단 정지가 된 상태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권리사항을 보면 여기에는 근저당권 설정자가 대부업체가 있고, 어, 개인 채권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경매가 낙찰되고 난 이후에 여기 쭉 보다 보면 일월 삼십일일자로 집행중지 신청서가 들어왔습니다. 시간적 순서를 보면 십팔일 날 낙찰이 되고 매각 허가가 이십오일 날 되고 삼십일일 날 중지 신청이 들어온 것입니다. 아, 한번 더 정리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는 경매 절차 전부를 요약한 것입니다. 아, 윗부분은 경매를 진행하기 위한 준비 절차이고, 아, 이 녹색 파트는 아, 매각 절차입니다. 매각 절차가 끝나고 대금이 납부가 되면 그 배당 절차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나누어서 세 파트로 나누면 매각 준비 절차, 매각 절차, 아, 배당 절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문제되는 부분은 십팔일 날 낙찰이 되었고 그리고 이십오일 날 매각 허가까지 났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난 일월 일일 날 확정이 되는데, 허가 결정이 확정이 되는데 이 확정이 되기 하루 전날 삼십일일 날 경매 절차 중지 신청서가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이유로 경매 절차 중지 신청서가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무자의 부채 때문에 경매가 진행되는 와중에 채무자는 회생법원에다가 개인 회생 신청을 한 것입니다. 자신의 부채를 일정 부분은 탕감을 하고 나머지는 나는 이러이러한 변제 계획안을 가지고 변제하겠다라는 것을 회생법원에 신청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 현재 진행되고 있는 뭐 가압류라든지 강제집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중지를 해달라는 신청을 합니다. 그것을 이제 금지명령 신청이라고 하고, 그것을 회생법원에서 받아주면 금지명령이 나오고 그 금지명령서를 첨부해서 이 집행법원, 경매법원에다가 집행정지 신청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집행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져서 집행법원은 매각 허가 결정을 확정시키지 않고 일단은 중지 상태에 둡니다. 경매의 중지가 계속되는 것이냐? 아, 그것은 아니고, 아, 이 회생 개시 결정이 나고 회생 인가 결정까지 나면 경매는 취소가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아, 회생 개시가 아, 기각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아, 다시 경매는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사례도 유사한 사례입니다. 아, 제주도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공항 앞 주차장 부지로 사용되고 있는 토지인데 감정가는 삼십구억, 아, 낙찰은 사십칠억에 일 차에 되었습니다. 하지만 불허가가 났고, 아, 지금은 다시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때 불허가가 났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 이때 집행정지가 들어왔고 그 집행정지의 원인은, 아, 이 법인회생이었습니다. 이 건은 지금 회사가, 아, 소유자가 법인이었고 법인 회생 신청을 통해서 어, 경매에 불허가를 받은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법인 회생이 어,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다시 진행이 되고 있는 사안이고, 하지만 또 변동이 있는 것은 감정가가 삼십구억이었지만 현재는 오십육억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어, 채무자가 재감정 신청을 했고 법인은, 법원은 이것을 받아들여줬습니다. 따라서 재감정을 한 결과 오십육억에서 되었지만 지금 유찰이 되었습니다. 채권자를 위한 절차가 경매 절차로 집행법원에서 담당을 합니다. 채무자를 위한 절차는 회생 절차로 회생법원에서 담당을 합니다. 이 두 절차는 채권자를 위한 절차, 채무자를 위한 절차로 서로 모순되는 관계입니다. 그러면 경매가 진행 중인데 채무자가 회생법원을 통해서 이 경매 절차를 정지시키는 것은 언제까지 가능하느냐? 이 부분은 낙찰자가 매각 대금을 납부하기 전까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이 되면 언제든지 매각 대금을 납부할 수 있기 때문에 집행정지는 보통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되기 전까지 완료되어야지 안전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각 허가 전에 회생법원을 통해서 집행정지 신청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매각 불허가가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경우 낙찰자 입장에서는 매각 허가 결정을 좀 미루어 달라, 허가 결정 기일 자체를 연기시켜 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생 결과에 따라서 매각 허부를 결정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나는 그냥 입찰 보증금을 돌려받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아, 매각 허가 전이라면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하면 되고, 매각 허가 났다면 매각 허가 취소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찰 보증금을 돌려받겠습니다. 아, 결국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 회생 결과에 따라서 경매 진행 여부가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경매 절차에서 회생법원을 통해서 집행정지가 들어오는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이 제법 있으니 이 구조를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목동 아파트의 경우에는 아, 구독자분이 입찰을 하셨고 제가 자문을 하였는데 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